안녕하세요. 날씨온 기상속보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오고 있는데요. 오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집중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지금 경기 남부와 충남 서해안 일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 오전에는 경기도와 강원도에 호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 피해가 없도록 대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까지 내릴 비를 살펴보면 서울, 경기도, 강원도, 충청남도 등지에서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많은 곳은 경기도와 강원 북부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한편 저기압의 영향으로 오늘 낮부터 내륙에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온 기상속보였습니다.